당시에 제가 떠날 때 영어 실력이 어때? I eat, I do, 한 두 문장 정도 영어로 말할 수 있는 거? 그게 전부였어요. 워홀 가기로 마음 먹고 제일 신경 쓰이는 건 확실히 영어인 것 같아요. 내가 진짜 거기서 먹고 살 수 있을까? 그 불안. 내가 1년을 못 참으면 돌아오면 되지 뭐 하면서도 그래도 가는 목적이 있는데 진짜 워홀 실패하고 돌아온다 이런 느낌은 싫으니까 어떻게든 버텨야 된다 이 생각에 당시에 제가 떠날 때 영어 실력이 어땠냐면 한 두 문장 정도 영어로 말할 수 있는 거? 그게 전부였어요. Hello, my name is Taylor Kim. I'm 28 years old. I'm from South Korea. 이게 아마 그 할 수 있는 영어의 전부였었던 것 같아요. 당시에는 대학 졸업하고 한 사회생활 6년 정도 하고 간 거니까 진짜 잊어버릴 대로 잊어버린 거죠. 엄청 중고등학교 그 수준의 영어조차도 다 까먹었고 뭐 문법 이런 거 기억 하나도 안 났어요. 그래서 그때 저랑 저 동갑내기 친구들이 같이 떠났었거든요. 그때 첫 번째로 한 게 뭐냐면, 아, 쉬운 영어 공부라도 하자. 먹고 살 영어 공부라도 하자 해가지고 우리가 그때 일빵빵 영어 공부를 시작을 합니다. 일빵빵 기초 영어 이거 아세요? 서장혁 선생님이 하셨던 거. 이게 저 5권 다 있어요. 당시에 기초 회화는 좀 더 수준이 높아가지고 진짜 주어 동사로 문장을 만드는 것부터 나와 있는 이거를 한 3권까지인가 끝내고 갔거든요. 그래서 I eat, I do, I go 이렇게부터 시작하는 이거를 그때 시작해서 갔어요. 자, 가서 만난 현실은 어떠냐? 막 영어 못해도 외국인 친구들 어디선가 만날 수 있을 것 같고 <laughs> 한인자 피할 수 있을 것 같고 하잖아요. 안 그래요. 여러분들이 영어를 한마디도 못하잖아요. 친구가 다가와. 근데 뭔가 한 1분, 2분 이상 할 말이 없어요. 그리고 한인잡을 피하고 싶잖아요. 내가 이력서를 막 돌렸어. 그래서 간신히 몇 군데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운 좋게 인터뷰 기회를 잡았다 쳐. 매니저가 물어보는 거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들어. 아니면 쉬운 영어라 들을 때는 사실 조금 이해가 가요. 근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할 수가 없어. 너의 경력은 뭐야? 넌 어디서 일했어? 막 이래. 난 대답할 수가 없는 거지. 그래서 같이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럼 나는 선택지가 뭐냐? 영어를 안 해도 되는데 가서 일을 하는 거죠. 몇 가지가 있죠. 말이 필요 없는 일, 뭐 청소, 아니면 아주 단순 노동, 아주 아주 단순 노동, 공장이나 막 설거지 이런 거. 그리고 혹은 나랑 말이 잘 통하는 분이 계신 곳에서 그분 밑에서 일하는 거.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선택이 이제 한인 사장님 밑에서 주방 일을 했고, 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 오클랜드라는 도시가 아니라 지역으로 이사를 해가지고 거기서 스시를 말았어요.
스시집 하면은 일식 같은데 뉴질랜드에 있는 대부분의 스시집은, 호주는 그렇진 않았는데 뉴질랜드에 있는 대부분 스시집은 한국 사장님들이 많이 운영을 하세요. 그래서 스시집 공략하시면은 이게 마주한 현실이에요. 근데 그래서 이 워홀이 덜 의미 있거나 재미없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내 환경을 바꿈으로써, 내가 사는 환경을 바꿈으로써 그냥 길 지나가는 사람들이 하는 말도 영어, 내가 어떤 취미생활 같은 거 할 때 동호회 같은 거 들면 그거 쓰는 사람도 다 영어. 그러니까 그런 데서 이제 영어에 노출하는 시간을 늘리시면 그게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꾸준히 볼 수 있는 친구들을 좀 더 만들어 가면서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처음에는 정말 외국인 영어 원어민을 만날 기회는 정말 드물어요. 그리고 그 친구랑 되게 끈끈한 관계를 맺기가 어려워. 그 친구들이 약간 한국 문화에 관심이 있거나 케이팝 이런 거 있잖아요. 되게 많이 관심을 가져주는 사람들이 약간 중국 친구들, 그러니까 아시아권 친구들, 아니면 간혹 가다가 정말 이제 좀 취향이 잘 맞는 친구, 나이에 상관없이 취향이 정말 잘 맞고 나랑 라이프스타일이 좀 비슷한 친구, 고민이 비슷한 친구, 이런 경우에는 좀 이렇게 친구가 되는데, 그런 친구들이랑 어울리면서 조금씩 접점을 늘려가고 그와 함께 영어 공부를 계속 하시는 게 엄청 중요해요. 가서 영어의 필요성을 느끼자마자 일하는 시간 줄이고서라도 영어 공부를 계속 하세요. 인풋이 없으면 아웃풋이 있을 수가 없어요. 내가 100번 들어도 내 입으로 이걸 생각해서 나올 수가 없으면 그 영어는 그냥 계속 제자리 걸음인 것 같아요. 지금도 저 3년 반 했지만 절대로 그곳에 있는 시간, 외국에 머무는 시간과 그 나의 영어 실력이 정비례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건 제가 진짜 단언할 수 있어요. 해외에서 10년, 15년, 20년 지내신 분들도 영어 단 한마디 못하고도 너무 잘 사세요. 너무 잘 지내세요. 근데 그게 상관없다, 난 내 시간만 즐기고 오겠다 하는 분들이면 상관없죠. 근데 영어가 내 워홀의 목표 중에 하나다 하면은 절대로 한국 분들과 초반에 너무 힘들 때, 정착할 때, 너무 힘들 때 거기서 한국인 친구들과 어울리는 즐거움에 빠지시면 워홀 시간 1년밖에 안 되잖아요. 진짜 훅 갑니다. 좀 외롭고 힘들더라도 그 시간 버티시고 절대로 머무는 시간과 영어 실력이 정비례하지 않으니까 영어 공부를 조금이라도 시간 내서 하시고 나한테 맞는 영어 공부법을 꼭 찾으셔야 돼요. 최소한 한 달 이상 그 변화를 볼 때까지 절대 영어 자료를 바꿔가면서 하지 마시고 한 편이라도 좋으니까 그게 입에 익을 때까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한 편이라도 좋으니까 그게 입에 익을 때까지 그렇게 꼭 하셔야 돼요. 저도 그게 잘 안 됐기 때문에 지금도 영어 공부를, 아니 갔다 와서 오히려 동기부여를 많이 받아서 지금도 공부를 하는데 이게 꾸준히가 잘 안 되고, 그리고 거기 있을 때만큼 이렇게 효율이 높지 않아요.
그리고 어학원에 대해서 의견이 분분한데요. 저부터도 솔직히 어학원 가지 말자 주의예요, 외국에서. 만약에 내가 이 영어 실력이 정말 바닥인데 영어 회화를 배우러 가잖아요. 그러면 어떤 선생님이 가르치냐면 그 나라의 대학생이나 이런 거예요. 영국에서나 미국에서 워킹홀리데이를 온 친구들이 나의 선생님인 거야. 내 영어 실력이 바닥일 때는 그 사람들이 영어로 설명을 해줘도 그 영어를 100% 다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효율이 엄청 떨어져요. 내가 모르는 말을 모르는 말로 설명을 해주는 거야. 내가 모르는 말을 아는 말로 설명해줘야 기억이 날 거 아니에요. 이해가 갈 거 아니에요. 이해가 가야 기억을 하고. 이게 뇌에 약간 시스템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 말을 모르겠는데 이 말이 어떤 뜻인지를 영어로 설명해 준다. 이거는 정말 돈 버리는 일이죠. 당장 가서 가자마자 시작할 일을 뭔가 만들어 놓고 가겠다 해서 어학원에 가시는 거면 어쩔 수 없겠지만 정말 어학을 위해서 어학원에 가시는 거면 저는 차라리 워킹홀리데이를 한두 달 늦게 가시더라도 그 공부를 바짝 하고 가시는 게 낫다. 그게 의미 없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 가성비라고 하죠. 그건 정말 장담할 수 없는 거예요. 좀 미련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학원을 추천드리는 경우는 따로 있어요. 내가 이제 유학 생각이 잡혔거나 아니면 이민할 마음이 있다 하면은 어학원에 가시는데 그것도 완전 초급 레벨에서 어학원 가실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중상급 그 아래 레벨에서는 어학원 진짜 아니다. 그 이상 되시면 가면 효과 있다. 왜냐면 선생님들이 전문화되어 있고 코스도 잘 짜져 있고 그리고 시험 대비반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많기 때문에 그때는 좀 괜찮은데 그 이전엔 정말 아니다. 재고해 보시라. 이 말 꼭 드립니다.